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인공지능 텐서플로우, 프레임워크, 인공지능 플랫폼 등에 대해 이해하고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기초과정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기초과정에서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다양한 인공지능 프레임워크에 대한 이론 설명과 함께 텐서플로우, 파이토치를 활용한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실습, 클라우드 및 플랫폼 기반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음성 및 챗봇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해보는 방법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기초과정을 시작해보세요.